준비됐습니까?
네!
가야 됩니다, 우리.
네! 네!
어디로 가야죠?
밥 먹으러! <laughs> 도장 깨러!
도장 깨러 가야죠.
도장 깨러!
오늘 어떤 운동을 할 건지 설명해 줄 겁니다.
네.
오케이?
코어 운동을 실시할 겁니다. 처음 운동은 부상 예방에 초점을 맞추겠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는 이동하면서 웜업을 조금 할게요.
야, 좀 웃어줘. <laughs> 오케이, 오케이.
웃어주세요. <laughs> 간지럽혀.
자, 엉덩이에 최대한 근육을 많이 사용하는 겁니다. 여기서 위험한 선수는 허리가 아픈 선수.
네. 음.
엉덩이는 크고 단단해서 오래 힘을 쓰기 좋은데 허리 아프신 분들은 엉덩이에 어떻게 힘을 줄 건지를 잘 고민해야 되고요.
네.
그리고 햄스트링은 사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안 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초점은 엉덩이에 힘이 가장 많이 들어가게끔 할 겁니다.
엉덩이. 음. 엉덩이 힘.
내려가실게요.
누워보세요.
지그재그로 하면 되겠다.
자, 이렇게 지그재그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팔 이렇게 깍지 끼고 이십 초 동안 할 겁니다.
이십 초.
자, 고!
이십 초요.
오.
자, 무릎과 무릎 사이 벌리지 않고 갈게요.
나이스.
허리가 아프신 분은 나중에 운동하다가 허리가 아프기 되게 좋은 위험한 선수입니다.
나이스.
자, 오케이, 내려갈게요.
지금 어, 엉덩이 쓰는 겁니까, 지금?
오, 예, 너무 잘하셨습니다.
엉덩이. 어, good.
시, 고! 지금 이제 다리 올라갈 겁니다. 자, 왼쪽 다리 들게요. 준비, 시, 고!
왼쪽.
자, 오케이.
Left, left.
요때 왼쪽 골반 떨어지지 않게끔 오른쪽 엉덩이 힘 잘 쓰셔야 돼요.
오. 지오, 지원이 나이스.
아, 쥐날 것 같아.
오른쪽 엉덩이 힘 잘 쓰셔야 됩니다. 다리 너무 높습니다.
지원이 나이스. 그거 너무 그렇지.
엉덩이가 조금 더 올라가요.
오케이, 오케이. 어, 지원이, 지원이 good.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조금.
부들부들 떨려.
오케이, 내려갈게요.
와.
Good.
준비, 준비.
시, 자, 깍지 끼시고 조금만 더 올라가셔야 됩니다.
해리 나이스.
Good.
해리 나이스.
자, 반대쪽 다리 들고 가겠습니다.
오른쪽 발 들어야지. 오른쪽 발. 어, nice.
자, 조금만 더 유지.
Good, good, good.
Good. 엉덩이
와, 온다, 온다.
Excellent, excellent,
조금만 더 올라가야 돼요.
오,
excellent.
조금만 더 높게 올라가셔야 됩니다.
오, 벌써 왔어요.
엉덩이
Good job.
오.
조금만 더 올라갈게요. 오케이, good.
야, 야.
조금만 더 유지.
Good, good. 우리 이, 에, 저기 뭐 혜연이?
조금만 더. 끝났습니다. 지금 조금만 더.
사랑해.
아니, 아, 사랑해. 오케이, 사랑해, 사랑해.
오케이.
나.
버티기 한 다음에 반대쪽 다리 들 겁니다. 반쪽 다리 드는 것까지 예, 그대로 있어야 됩니다.
오케이, 드는 거. 야, 그대로 있어. 김동석 코치는 계속 있어.
할 때 골반이 내려가거나 틀어지는 거
여기, 여기, 여기. 그대로 있어. 여기, 그대로 있어.
벌써, 벌써 얼굴 빨개지셨.
오케이.
내려가셔도 됩니다. 가셔도 됩니다.
계속 있어. 야야.
얼굴 빨개지셨어.
오케이. 다리 붙여야 됩니까?
골반 잘 잡으셔야 됩니다.
약간 오케이, good.
그래서 엉덩이 살짝 둥글게 만들어야 돼요. 허리, 허리 아랫배 엉덩이 더 내리셔야 돼요.
둥글게 만들어. 이게 좋은가? 조금 더 내려.
조금 더 내려야 됩니다.
그렇지.
오케이, good.
오케이. Good.
Good. 배임 잘, 왼쪽 다리 들고 갈게요.
Good. 요요미 good. Good nice.
자, 오케이. 배임 잘 주시고
어, 괜찮아요?
오케이.
조금만 더 유지.
다리 들어야지. 다리 오른쪽.
왼쪽 다리 들고 가겠습니다.
오케이, good.
요요미 왼쪽 다리 들고. 오케이, good.
오케이, 들어. 들어.
조금만 더 유지.
나이스, 나이스. 소나 good.
자, 배임 조금 더 잘 들어가 있어야 돼요.
소나 good.
조금만 더 유지.
오케이, 오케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 힘들 때 이때 더 좋은 자세 나와야 돼요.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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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조금만 더. 오른쪽 골반 떨어지면 안 됩니다. 오른쪽 골반 안 떨어지게.
골반 떨어지면 안 된대요. 어이, 우리 혜연이 너무 좋은데?
조금만, 조금만 더 유지.
지호 good, 지호 good.
Good. 오케이. 다 너무 잘하고 계세요.
사랑이 excellent.
조금만 더 유지.
야.
끝났습니다.
야, 마이진!
오케이.
마이진!
야!
내려가시면 됩니다. 엉덩이, 어깨, 머리까지 골반 라인을 일자로 만들 수 있어야 됩니다.
야.
조금만 더 이제 엉덩이도 올라가셔야 돼요.
오케이, good.
엉덩이 더 내려가면 됩니다.
오케이, 발, 발, 발.
조금만 더 이제. 자, 고개 컨트롤 잘해야 됩니다. 사이드 플랭크는 고개 컨트롤 힘들어요.
주의!
조금만 더 이제.
주의! 주의!
힘들 때 조금 더 가셔야 되는데 조금만 더 이제.
이렇게 내리고.
네, 내려갈게요.
어.
아. 와우!
배영이 지호하고 너무 좋아.
자, 발은 오른발은 왼발 위에 올려놓고
우리 사랑이 좋다.
조금만 더 이제.
주의, 주의 왜 이렇게 좋아?
조금만 더.
오, 주의 좋아, 주의 좋아.
조금 더.
어이, good, good.
다리만 이렇게 올리는 겁니다. 올렸다가 내릴게요.
야, 야,
나 저거 안 될 것 같아.
무지개로 가져갈 겁니다. 하나,
Go.
아.
둘, 셋, 오케이, 넷, 다섯, 여섯, 일곱, 구, 여덟, 아홉, 배 힘 잘 주시고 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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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오, 야, 야, 이거 마무리 운동입니다. 끝났어요 이제.
넷,
다섯, 여섯,
지호야, 지호야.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야,
여덟,
아홉,
야.
아홉, 열.
열. 선으로 올라오는 것보다는 살짝 뒤쪽 방향에서 올라오는 게
아.
뒤쪽으로. 저 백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너무 잘하고 계십니다.
이 정도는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가. 하나, 둘, 무릎 쫙 펴야 됩니다.
야, 오케이, good.
셋, 넷,
야, 마이진
넷, 다섯,
다섯, 구,
잘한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 마이진 good. 너무 좋다. 이거 잘하네. 마이진이 계속 이렇게 뒤쪽으로. 오케이, good, good, good.
일곱, 여덟,
야, 야, 야.
아홉,
유미 좋아.
열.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야, 오케이. 혜연이 혜연아. 혜연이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야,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야,
셋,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올라가는 거는 빠르고요. 내려가는 건 천천히 합니다.
오케이.
인사하고 다시 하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천천히 천천히 하면서 오케이.
셋,
넷, 다섯,
야, 야.
무릎이 벌어지면 안 돼요.
여섯,
다섯, 무릎이 벌어지면 안 돼요.
벌어지면 안 되고. 나이스.
일곱, 여덟,
야,
여덟, 아홉, 열.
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왼쪽에.
Good.
셋,
셋.
오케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인가? 손에 인가? 오케이.
이게 자꾸 올라와.
열.
야, 야.
하나, 둘,
이게 자꾸 올라오는데 어떡해.
좋아, 좋아, 좋아.
넷, 넷, 다섯, 말려서 여섯,
아, 밴드가. 밴드, 밴드가 말려주라.
이게 어디 운동인 거예요?
일곱, 여덟,
야.
여기?
아홉, 열.
아홉, 열.
오케이. 오른쪽 다리만 올리는 거.
야.
오른쪽 다리. 하나, 둘, 셋.
야.
팔도 이쁘게, 팔도 이쁘게 움직여서 오른쪽만 삼십 다섯, 여섯,
야. 우리 다. 오케이.
출발!
일곱, 하나, 나오시고.
어, 자세, 자세, 앞, 앞뒤로, 앞뒤로, 앞뒤로.
셋, 넷.
뛸게요.
나이스.
하나, 둘, 셋, 넷,
야. 주의 나이스.
안녕하세요.
야. Good, good, good.
다섯, 여섯, 여덟.
코너 안
조금만 더 조금만 조금만 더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야, 야.
어.
네.
야.
자, 이번엔 옆으로 하나,
야. 야.
셋, 셋,
스텝으로, 스텝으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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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두 스텝, 두 스텝, 오케이, go, 두 스텝.
돌아오면서 가는 열.
지원이 good.
키, 키, 키. 키. 이렇게만 하니까.
야.
둘, 셋, 어깨 빼시고.
이것도 손 찍어요?
어깨 빼고, 어깨 빼고. 오, 오케이, 너무 잘하셨어요.
와, 진짜 빨라.
가볍게, 오케이, go. 오케이,
저기 다, 우와.
오, 건들지 말고, 야.
아. 잘한다.
너무 잘하는데?
마이진, 장혜리, 이소나, 장혜리, 서지오, 박주희, 서지오, 박주희.
네?
와! 감독님! 와, 감독님! 와!
거의 대표 수준이에요.
와!
올 잘하셨어요. 또, 또, 손 돌아야 됩니다. 돌아야 됩니다. 오,
디딤발 옆에 탁 놓고 가져가세요.
네.
그렇지. 디딤발이라고.
나와주셔야 됩니다.
지원, 지원이 지원이.
와!
그래서 내가 조금 더 자신 있으면
와. 장혜리, 박주희, 이소나.
여기서 네. 팔을 있잖아요. 부자연스럽게 움직이지 말고 자연스럽게 앞뒤로. 폼도 멋있고 뛰는 것도 좀 뭔가 여유롭게 좀 뛸 수 있을 것 같아요.
감독님, 저희가 자유, 자연스럽게 뛰면 솔직히 이렇게 뛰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손에 돌아요? 아니,
아, 예!
저기 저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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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빨라요, 빨라요. 와. 해리, 해리.
네.
볼을 가져갈 때 몸에 디딤발 놓고 그리고 발등으로 밀고 나갔어요.
네.
시간도 단축되고 내가 자세도 정말 이뻐요. 공이 굴러가면 어디?
옆에!
디딤발 놓고 해. 하나.
저게 잘 안 돼요.
하나.
몸이, 몸이 안 돼.
몸이 안 따라집니다. <laughs>
유미 공 옆에. 공. 오.
와.
잘한다!
아.
지원이! 지원이! 멋있어요! 지원이! 지원이!
공 옆에.
와!
아, 이거
와. 너무 부드럽게 잘하는 거 아니에요?
속일 수가 없어.
반지 썰어.
아!
오케이, good.
오.
야,
가다 보면 갑자기 딴 데가.
Nice. 오케이, 먼저 놓지 말라고.
핫, 핫, 핫.
두 발이 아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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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 들어. 아, 해서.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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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아.
오.
오우, 야.
오.
잘한다.
야, 이거 개구라이노 같은데?
화이팅!
개구라이노 알아? 오.
Good, good. 세우기, 세우기. 마지막 마무리.
했어요. 맞아.
디딤발.
급하게 마음 먹지 말고. 제발 공격. 오.
와. 와. 화이팅!
패스 패스 막 이래.
쭉쭉 오, 쭉.
와, 언니 왜 이렇게 빨라?
아, 아, 안 돼요.
오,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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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오케이. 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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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
아, 안 된다. 아, 안 돼.
어, 빨리 회복, 회복.
언니도 괜찮아?
지금 체력적인 부분에 테스트를 해봤는데 정말 열심히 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어, 정말 이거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기가 쉽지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최선을 다해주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습니다. 공 줘보세요.
공이죠.
이거 뭡니까?
공. 리프팅.
이거 갖고 놀아야 되죠?
리프팅 훈련. 우와, 몇, 갑자기 몇 개나 하신 거지? 와! 오, 오, 오.
이거는 기본 아니야? 준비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다루기 위해서 기초적인 체력이 돼야 경기장에 나갔을 때 내가 무빙을 해줄 수 있고 움직임을 통해서 볼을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드리블 할 때 뭐가 중요합니까?
디딤발.
자, 디딤발. 오케이, good. 이렇게 잡는 거하고, 오케이, 패스. 아, 이렇게 잡는 거하고 안정감이 있습니까? 없는 것 같아요? 안정감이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있죠. 볼이 어떻게 와도 이 볼의 반응이 내가 생각하는 게 아니라 몸이, 반응을 하는 거예요.
몸이 먼저.
이 자세가 정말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아까 여러분들 드리블 할 때 볼 가져간데 이 이거 어때요?
어, 맞아요.
완벽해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우와.
와. 해, 다시 해.
사타구니 장렬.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발등.
저 어떡하냐.
음.
아, 발등 장렬.
발등으로 지금 해.
발목.
우와, 정확한 소리.
와우.
오.
톡.
우와.
쿵. 톡.
이.
오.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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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원이 준비. 자, 여러분. 헤드하면 손으로 잡으세요.
네?
핸드하면 헤딩하세요.
핸드하면
자, 동섭이 준비. 자, 잘 봐.
반대로.
자, 헤드.
너무 어렵습니다.
야, 헤드.
핸드 핸드.
반응이 별로 안 좋으신가요?
이게 반응한.
야, 오케이. 반응하는 거예요, 반응.
헤드.
헤드.
어, 헤드.
오, 야, 저 생각 안 했어. 핸드.
헤드, 헤드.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주세요. 핸드.
헤드, 핸드.
오.
오.
핸드. 오.
오.
아니, 헤딩
똑똑한데?
배웠지.
배웠지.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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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당연히 이게 헤드지.
야.
되게 헷갈려.
핸드.
와.
근데 이마로 해야지.
네,
머리로 하면 세, 저 뭐지, 뭐죠? 이게 머리 세포 죽습니다.
어.
요요미, 요요미, 핸드. 야, 야, 핸드.
야.
잠깐만. 잠깐만. 핸드, 헤드.
핸드.
아,
야,
햇빛이, 햇빛이
이거 한번 더 와. 약간 핸드. 야, 야. 다시, 다시, 다시. 오케이, 헤드.
핸드, 헤드, 핸드, 헤드.
헤드.
핸드, 헤드.
오, 한 번 더. 핸드. 오.
핸드, 헤드,
헤드.
헤드, 핸드.
야, 야. 헤드. 오케이. 한 번 더 헤드.
오.
야, 핸드. 핸드.
어, 이게 너무, 너무 어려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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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어, 됐다, 됐다, 됐다.
그냥 다 손으로 만든 거.
핸드. 오.
네, 에이스라니까.
자, 핸드. 야, 야, 핸드. 자, 핸드. 오! 오케이, 오케이. 헤드. 오! 핸드.
오!
나이스. 오케이, 이제 핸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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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헤드. 야. 헤드. 헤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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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정직하십니다.
야, 왜, 왜, 왜? 왜?
왜 저는 헤드만 하세요?
아니, 왜?
핸드 있어주셔야죠.
알았어, 알았어. 핸드. 야.
아.
헤드. 자, 이제 경기할 거야. 스페셜 매치.
좋아! 좋아!
안 좋은 사람은 하다가 빨리 나가세요.
네.
오케이, 그래.
길게!
패스, 패스! 자, 뭉쳐있어요. 지금 뭉쳐있어요.
수비, 수비!
포즈하고 패스, 빨리 수비! 수비!
아, 왜요?
오.
와! 나이스 킥!
나이스.
올라가! 올라가! 말하세요! 말하세요!
그렇지.
말해! 말해! 패스! 나이스! 나이스! 마크 마크!
오케이.
잘 되니까 공을 못 뺐네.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아니, 잠깐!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 아니, 잠깐만! 아니, 천장이 왜 이렇게 낮아?
천장 탓입니다!
들어. 고개 들어. 나이스.
해리!
빨리 오세요. 어디 갔어? 야. 야.
또 와, 또 와.
붙어, 붙어.
야, 해.
언니! 일 대일. 소면이, 소면이! 오케이, 오케이. 와! 할 수 있어! 아니, 아니야! 어디가!
수비 내려가!
아니야, 좋아! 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지원이 언니, 지원이 언니, 지원이 언니한테! 지원이 언니한테 패스!
Go go!
골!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자, 집중, 집중!
뒤, 뒤로 와, 뒤로!
막으셔, 막으셔.
어,
마티요!
이렇게 하면 못 빼.
아니. 아니.
요백션! 안 돼! 일로, 일로, 뒤로 빼!
오, 헤드킥!
막아, 막아, 막아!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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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붙어!
에이, 감독님! 언니, 골! 바로 골!
오케이, 화이팅!
좋아, 패스, 패스! 안 돼!
어.
아, 파이팅! 파이팅!
안 돼, 이거! 아이고, 파이팅!
좋아, 좋아, 좋아! 슛, 그냥 때려! 슛, 그냥 때려!
골로 할게요. 한 골 넣으면 끝나는 거예요.
어?
오.
언니 골든골!
질러, 질러!
가요! 갑니다! 갑니다!
질러, 질러!
갑니다!
집중, 집중!
뒤로, 뒤로 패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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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가도 돼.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일로, 일로, 일로! 마이진 언니!
고고!
어, 아니.
이제, 이제, 이제 해야.
뒤로 다시 와도 돼.
지원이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화이팅!
기술적인 것도 그 체력이 바탕이 돼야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우리의 근성을 보여줍시다.
네!
자, 자, 에프씨!
트롯퀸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